세상이야. 오늘은 뭐지? 이거 내코의 게임이었나? 그 어쨌든가 그 플레이를 할 건데요. 끝없는 길이라는 탈출게임, 아니 뭐지? 그건데 일단 하겠습니다. 어, 제 동생이 여기 있어가지고 시끄럽겠습니다. 일단 이게 처음에 이렇게 생겼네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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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, 실수예요. 세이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고목수 안 들어가게 그냥 고목수 들어가 있고요. 아하, 아주 짧았다, 짧잖은데. 수준 이거 어디 있지? 냐냐냐냐냐냐냐냐 이거 뭐? 난 지금 꿈속 어딘가? 꿈속이라뇨? 괴물? 뭐야 이게? 오씨, 개무서워. 오지마. 응? 몸이 안 움직여. 오지마, 괴물. 게임 만든, 게임 만드는데 사용된 앱, 맵 칠, 상점, 안, 탑, 외관, 교회. 음, 게임 만드는 공식. 뭐지? 이게 진짜 짧긴 짧네요. 뭐지? 일 분이야? 헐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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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헐. 일단, 음, 이상 시발년 세상이었습니다.